<laughs> 자, 가운데 얘는 가운데 A라고 써진 거 뭐라고 읽어야 돼? 암페어.
암페어요.
그래서 얘는 뭘 측정하는 거야? 전류. 그래서 얘는 전류계.
전류.
전류계. 자, 얘는 여기에 V라고 써 있는데 뭐라고 읽어야 돼?
볼트요.
볼트. 그래서 이쪽은 전압을 재는 것이고, 얘는 저항을 재는 것이고, 얘는 뭔지 알아?
옴.
그러니까 전기 용량이라는 걸 재는 것이고요. 얘는 뭐라고 읽어야 돼?
암페어요.
암페어. 얘는 전류를 재는 거겠죠, 이쪽은. 그래서 얘는 전압도 재고, 저항도 재고, 전기 용량도 재고, 전류도 재고, 다양한 걸 잴 수 있다. 그래서 멀티미터라고 불러요. 멀티는 다기능, 미터는 뭔가를 측정한다라는 뜻이야. 얘는 내가 전압계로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전류계와 전압계가 있는데 이 두 개가 전류하고 전압을 재는 거 말고 아주 큰 차이가 있거든요. 무슨 차이가 있냐?
아, 아날로그랑 디지털.
얘는 바늘로 돼 있지? 아날로그, 얘는 계기판 숫자로 나오지? 디지털. 디지털 전압계, 아날로그 전류계. 자, 어떤 물체가 전기가 통하는지 알아보려면 전류를 흘려줘 봐야겠죠? 그럼 전류를 흘려주는 장치를 전원장치, 전원공급장치라고 하는데, 물리 실험실에 있는 전원공급장치는 엄청 무거워. 그래서 내가 들고 올 수가 없어. 그래서 나 오늘 뭐 가져왔죠?
보조 배터리.
자, 보조 배터리에 일반 USB 케이블 하나 연결하고 요렇게 선 두 개 뽑아내면 여기에 전압이 5V가 잡혀요.
예. 오.
자, 여기 딱 잡으면, 야, 내가 5V 잡힌다고 했는데 2.3V밖에 안 잡히지.
예.
왜 그럴까?
반대로 껴서.
아직 뭐가 연결이 안 돼서 그런 거야. 얘가 그냥 잠자고 있는 거야. 대기 상태. 그럼 혹시 내 몸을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
감전돼요.
이걸로 감전이 된다고? 자, 내 몸 연결했더니 5V 잡히죠.
오. 오.
여기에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실험할 때 많이 쓰는 꼬마 전구를 연결해 볼 겁니다. 자, 꼬마 전구와 전원장치와 전류계와 전압계를 연결해 볼 건데, 중학교 때 배웠냐? 전압계 연결할 때 회로에 무슨 연결해야 돼?
직렬. 병렬?
야, 둘 중 하나 찍으면 되는데 지금.
직렬.
병렬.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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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
직렬 손 들어봐. 병렬 손 들어봐. 야, 어떻게 이거 병렬.
아.
전압계는 병렬. 지금 병렬로 연결돼 있어. 전류계는 무슨 연결?
직렬.
직렬 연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건 전류계와 전원장치와 꼬마전구를 직렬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류계 쪽에 이거 물리기만 하면 되는데, 전류계 잘 보면 여기에 5A, 500mA, 50mA 이렇게 써 있어.
어디에 연결해야 돼? 처음에 5A 연결해야 돼.
5암페어.
왜냐하면 회로를 연결했을 때 이 회로에 얼마의 전류가 흐를지 아무도 몰라. 그래서 엄청나게 큰 전류가 흘러버리면 회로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5A 쪽에 가는 겁니다.
오.
불 켜졌죠?
예.
불 켜졌죠? 바늘 보이냐?
네.
얼마나 움직였냐?
5만큼.
한 두 칸 움직였죠, 두 칸. 두 칸 정도 갔지?
예.
그래서 얘는 0.2A. 0.2A 하면 200mA이기 때문에 여기를 5A에서
500.
500으로 바꿀 수 있어. 그럼 바늘이 쭉 올라갈 거야.
오.
그래서 이때는 위에 있는 2를 읽는 게 아니라 가운데 있는 200 쪽으로 읽는 거야. 그래서 220mA가 흐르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5V를 연결했더니 대략 220mA, 그러니까 대략 0.2A 정도 흐른다. 자, 그럼 이번에는 꼬마 전구 말고 얘보다 조금 더 큰 거. 체급 차이가 확 나죠. 그치? 얘를 연결해 볼게요. 얘는 옛날에 자동차 깜빡이에 쓰던 전구입니다. 12V에서 작동해요. 연결해 볼게요.
깜빡. 오.
켜졌죠? 꼬마 전구보다는 좀 덜 밝아 보이지?
네.
왜냐면 얘는 12V에서 작동하니까 그래. 자, 근데 전류는 얼마 흘러요? 전류.
10암페어.
어? 10A? 제일 위에 거 읽어야 돼. 1A 흐르고 있어. 1A.
아. 아.
아까 꼬마 전구는 5V에 연결했더니 몇 암페어 흘렀어?
0.2.
0.2. 근데 얘는 지금 1A.
1암페어.
뭐가 더 전류가 더 잘 흘러? 꼬마 전구야, 얘야?
대형종구.
얘가 더 잘 흐르지.
예.
그러니까 똑같은 전압을 연결했을 때 전기가 더 잘 통하는 물체, 얘를 전기 전도성이 더 좋다, 이렇게 하는 거야. 전기 전도성이 더 좋다.
정전성.
그러면 이 큰 전구가 꼬마 전구보다 전기 전도성이 더 큰 이유는 무엇일까?
크니까요.
뭐가 더 크기 때문일까요?
유리.
사용하는 전기의 양이 많아서.
더 멋지게 생겨서? 아니, 여기 잘 안 보이네. 빛에 반사돼 가지고.
회로가 더 커서.
맞습니다.
자, 방금 사진에서 봤듯이 꼬마 전구하고 이렇게 큰 전구하고 필라멘트의 크기를 비교해 보면, 크기 말고 굵기를 비교해 보면 얘가 더 굵다. 그래서 전자가 가는 길이 더 넓어. 그래서 전기 전도성이 얘가 더 좋아. 자, 전자가 가는 길의 넓이나 굵기 말고 또 뭐가 전기 전도성에 영향을 미치냐면 길이가 영향을 미쳐요. 얘 뭐지?
흑연.
흑연으로 만든 연필심이에요. 연필심. 자, 연필심을 이 회로에 연결해 볼게. 여기 끝에 하나 전선 물리고요. 빨개지는 거 기대. 자, 이렇게
오.
전류 얼마나 흘러요? 대략 0.5A 흐르지.
0.5A.
0.5A. 얘를 얘랑 얘랑 양쪽에 물렸더니 양 끝에. 자, 그러면 얘를 처음에는 양 끝에 이렇게 물렸는데 절반 정도로 가져가 볼게. 그럼 전류가 얼마가 흐를 것 같아?
2분의 1.
전류가 2분의 1이 된다?
두 배.
2배가 된다? 자, 2분의 1 된다.
거리에
손 들어봐.
거리에 따라 다르.
2배가 된다. 그럼 다수결에 의하면 2배가 돼야 돼요. 자,
오 예.
거의 2배가 되죠. 거의 2배.
안 돼.
그래.
거의 2배가 되죠. 자, 길이가 절반 줄어드니까 전기 전도성이 더 좋아졌어, 나빠졌어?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그럼 여기에서 절반 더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더 좋아져요.
더
전류 얼마까지 가야 될까?
2A?
2A.
1.5?
절반으로 가봅니다.
1.5.
거의 2까지 지금 가려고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 여러분 이거 보이나? 연기 나는 거 보이나?
와, 보인다.
오!
오, 예.
오! 오! 향 난다.
이야, 신기해.
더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길이를?
어?
불나요. 불나요.
불나요.
불나요.
진짜 빨개지나?
어, 탄 냄새 나.
야, 이렇게 막 연기 막
오!
오, 잘라졌어요.
방금 어떻게 됐지?
터졌어요.
아, 그래?
터졌다고?
아, 터져?
아, 터졌네.
아, 그러네. 완전히.
오.
우와.
나 안 나왔는데? 아, 뚜껑 막혔나?
흑연.
배경이 있는.
어, 난다.
근데 흑연 타면은 발암물질 나오잖아.
자, 한 이
어, 그래?
아닌가?
정도 잡아볼게요.
한 번 더.
네, 전기가 흐르는데 아까랑 비교해보면 여기 전압은 어떻게 됐냐?
좀 약해졌어요.
약해졌어요.
왜 약해질까?
줄어들었어?
뭐가?
저 연필심 원래 보다.
길이가 줄어들면 뭐가 줄어드냐면 이제 저항이 줄어들어. 그러면 이게 조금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여기 이게 잡힌 게 낮아져. 요거를 이해하는 거는 우리가 나중에 물리를 또 공부해보면 이거 왜 터지지?
저 발암물질이라고?
몰라?
왜 너네 반에 오니까 터지지? 다른 반에서는 안 터졌는데?
저희 반이 좀 터져.
저 고무 녹는 것 같은데.
저희 반.
그러면 우리 더 화끈한 거 해볼까요?
오.
마시멜로, 마시멜로.
아니, 뭔 마시멜로야.
연필, 샤프심.
샤프심.
좀 진짜 빨개질 것 같아.
아니, 흑연 발암물질 나온다고?
모른다니까? 아니, 알겠냐고, 내가.
자,
아, 솔직히 말해. 이거 발암물질을 만든단 말이야.
야, 해보고 싶지?
네.
예.
나 이거 연결한다.
네.
예.
바로 바로 터져서 내 눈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
불 꺼봐.
터져서 내 눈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바로 연기 난다.
야, 안 보여.
와, 볼트 엄청 많이 바뀐다. 0점 됐다가 갑자기 3 됐다가.
그니까.
거의 비트코인인데.
오.
예.
선생님, 저기서 저 짧게 짧으면 방금 스파크 튀었는데.
오, 뭐 방금 살짝 불 나는데? 방금 살짝 불.
샤프심이 더 강한가 본데.
화재라는 거 아니야?
왜 안 터져?
아니야.
예, 저기 소화기 있잖아요.
저 나무 고치면 된 거 같겠지.
오, 또 스파크, 또 스파크.
보조 배터리 죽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지금 보조 배터리 자체가 죽었다 살았다 그러고 있잖아. 왜 죽었다 살았다 그럴까?
그러게요.
나갔다 들어왔다.
나가면서 다시 들어오고 나가면서 다시 들어와서.
왜 죽을까? 살았다가 왜 다시 죽을까?
갑자기 확 높아졌어.
뭐 죽은 거 아니에요?
죽은 자의 소생 쓰고 있어서.
와.
근데 죽었다 왜 또 다시 살아날까?
지금 재생을 하고 있는데.
유희가 죽은 자의 소생.
불난다.
오.
오. 오.
아, 요게 더 재밌어?
오.
선생님, 저거 손으로 만지면
안 돼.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아니, 나 이거 이렇게 빨갛게 달구고 싶은데 빨갛게 달구려면 전류가 계속 흘러야 되거든?
예.
네.
근데 꺼져요.
근데 왜 꺼지지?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가 뭐를 차단하는 거야? 과전류를 차단하는 거야.
오.
너네 보조 배터리 쓰다가 불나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당연히 이게 꺼져야겠지.
야.
그래서 얘 보니까 얘는 한 3A. 만약에 물리실에 있는 전원장치 가지고 와서 5V로 쫙 가해주면 얘 금방 빨개져.
네. 녹아요?
아유, 그만하자.
빨개지면 녹아요.
빨개지면 녹냐고?
네.
지금 요거 고무 거의 녹을라 그래. 자, 이렇게 전구 필라멘트나 연필심이나 샤프심처럼 전기가 잘 통하는 물체를 뭐라고 불러?
전기.
그냥 도체라고 하면 돼.
도체.
도체, 도체. 그럼 전기가 잘 안 통하는 물체 뭐라고 불러?
반도체.
비전.
반도체.
부도체, 부도체.
부도체.
전기가 안 통하는 물체 부도체.
아하.
이 화면에서 부도체 뭐 있어?
고무.
고무. 고무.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요 플라스틱이죠?
예.
여기 갖다 대면 전기 통해 안 통해?
안 통해요.
안 통합니다. 부도체예요. 자, 도체하고 부도체에서 전기 전도성이 도체와 부도체의 중간인 물질 뭐라고 불러?
반도체.
반도체 본 적 있어?
예. 어, 반도체.
너네 반도체 실제로 본 적 없을걸?
예.
너무 작아요.
유튜브로 봤는데.
실리콘 웨이퍼.
실제로 본 적 있냐고, 실제로.
없어요.
상용은 많이 하겠지.
반도체 비싸지 않아요?
아니, 본 적은 있어.
저게 반도체예요?
자, 요게 순수한 실리콘 반도체 웨이퍼예요. 불 켜보세요.
저게 막 초순수 같은 거.
불 좀 켜줄래?
네, 램 좀.
너네 규산염 배웠어?
네.
규산염.
아.
그 규소가 실리콘이고요.
네.
순수한 실리콘 덩어리를 결정을 만들어서 이렇게 얇게 잘라 놓은 겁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뉴스 나올 때 하얀 방진복 입은 사람이 동그란 실리콘 웨이퍼 들고 나온 거 본 적 있냐?
예.
가운데 막 무지개 빛으로 반짝반짝하고.
네,
그게 지름 한 30cm 정도 되는 10인치 실리콘 웨이퍼이고요.
연구실에서 많이 쓰는 거는 4인치, 지름 10cm 정도 하는 4인치 웨이퍼이고 얘는 더 작은 거야.
2인치.
왜 내가 이걸 샀을까?
제일 싸서.
싸서.
이게 제일 싸니까.
얼마예요?
10년 전에 한 2, 3만 원 주고 샀나? 장당.
10년 전에 2, 3만.
얘는 그냥 규소거든. 규산염 돌덩어리야. 규산염은 돌덩어리. 근데 보시면 여기 반짝반짝 이렇게 거울처럼 돼 있죠.
예.
근데 여기 뒤집어 보면 거울처럼 안 돼 있지.
예.
그러니까 일부러 여기를 거울처럼 만든 거거든. 왜? 왜?
예뻐 보여서.
예뻐 보이려고?
이
반도체 제거할 때 빛을 막 이렇게 쏴가지고.
여기에다가 반도체 공정을 해야 돼. 반도체 공정. 그러려면 원자 하나 튀어나오지 않을 수준으로 완벽하게 평평하게 갈아야 돼.
레이저.
그러니까 이렇게 거울처럼 보이는 거야. 지금 너네 교실 뒤에 있는 거울보다 얘가 더 거울.
반사.
얘가 더 너네 얼굴을 적나라하게 보여.
정말.
보고 싶은 사람.
더 잘 반사해.
카메라 보고 놀래지 마.
놀랄 텐데. 모공까지 다 보여.
우와. 저도요, 저도요.
뭐라는 거야?
카메라 보고 이제 숙련해야 된다.
와. 모공까지 보여.
완벽하게 평평한 거야. 근데 이거는 내가 수업용으로 너무 많이 써가지고 뭔가 오염이 많이 돼 있을 거야. 자, 이게 반도체라고 했죠. 반도체는 도체하고 부도체의 전기 전도성이 중간이다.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렇게 연결하면 전기가 흘러야 돼, 안 흘러야 돼?
흘러야 돼요.
흘러야겠죠. 자, 원래는 요거 이렇게 직계전선 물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이미 얘는 내가 실험용으로 쓰고 있는 거니까 해볼게요.
오케이.
지금 회로가 연결이 안 됐으니까 2.3V 이렇게 잡히는데 얘를 연결하면 연결이 됐다 그러면 5V가 잡히겠죠?
5V.
잡혔어.
오.
전기 흘러 안 흘러?
안 흘러요.
혹시 내가 여기 5A 연결해서 그런가? 50mA로 옮겨볼게. 전류 흘러 안 흘러?
안 흘러요.
그런데 회로는 연결돼 있지?
네.
아까 도체하고 부도체의 중간이라고 했죠. 전기 전도성이.
네.
근데 전기가 거의 흘러 안 흘러?
안 흘러요.
안 흐른다. 그러니까 순수한 반도체는 실제로 전기가 잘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순수한 반도체로 뭘 만들어서 쓰진 않고요. 여기에 불순물을 첨가해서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 이런 거를 만들어서 반도체 소자로 쓴다. 그런 내용을 다음 시간에 해볼게. 오늘은 여기까지.
와.
박수가 치겠습니다.
박수만 치겠습니다.